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성률 철학티비 제이십사 강 천재 철학자의 사라진 두개골 데카르트 세 번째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여기가 이제 데카르트의 모습이고, 실제 나중에 발견된 데카르트의 두개골 모습입니다. 오늘 강의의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카르트는 스웨덴 여왕의 초청을 받아서 스톡홀름으로 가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게 돼서 폐렴에 걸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치료를 거부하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요. 조국인 그 프랑스로 시신은 돌아옵니다마는 두개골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발견이 됩니다마는 이와 관련해서 데카르트가 독살이 되었다, 이런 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영상 꾸며봤는데요. 어, 데카르트가 이제 오십삼 세 때 스웨덴 여왕 크리스티나가 그를 스웨덴 황궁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프랑스에서 이렇게 발트해를 지나서 이렇게 스톡홀름으로 가게 되는데요. 여왕은 해군 제독까지 파견해서 군함까지 이제 파견했는데, 처음에 데카르트는 이 초청에 굉장히 망설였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내가 과연 궁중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 것인가, 또 어, 여왕을 가르친답시고 내가 진리를 탐구하는데 방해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하다가 또 프랑스 안에서 자기에 대한 비판들이 이제 늘어나고 하니까 이것도 피할 겸, 또 절친한 프랑스 대사 샤니의 권유도 있고 해서 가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데카르트를 모시고 온 선장이 여왕 앞에서 하는 이제 보고인데요. 폐하, 소신이 모셔온 분은 사람이 아니라 반신이옵니다. 어, 절반이 신에 가까웠다는 얘기죠. 그분은 삼 주일 동안에 선박과 바람과 항해술에 관하여 소신이 바다에서 육십 년 동안 배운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마 근세 과학의 정신을 일찍 받아들인 데카르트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이제 당시에 그 어떤 그 군함, 이거 이제 오늘날의 해군 제독, 그리고 여기는 스톡홀름, 음, 프랑스보다 상당히 북쪽이죠. 자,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게 됐다. 샤니 대사 집에 머물면서 일주일에 세 번 아침 다섯 시에 여왕을 가르쳤던 데카르트는 왜 이 시간을 택했냐면은 여왕이 가장 조용하고 자유로운 시간을 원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나 데카르트에게는 무엇보다 일찍 일어나는 일이, 왜냐하면 늦잠 자는 것이 평소 습관이었는데 일찍 일어나는 일 자체가 힘들었고, 또 여왕은 이 철학보다 문학을 좋아하고 헬라어, 고대 그리스어죠. 이걸 좋아하고 옛날 책을 모으는 것을 더 열심인 점이 이제 데카르트 입장에서는 마음에 안 든 거죠. 그리고 공중 생활도 고독했던 데다 공신들, 신하들이 시기하고 미워하는 거예요. 어, 이 그림은 이제 여왕에게 새벽 다섯 시에 공부를 가르치는 데카르트인데 여왕이고 데카르트 모습입니다. 데카르트는 쉰네 살 어느 날 새벽에 아카데미아를 설립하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한 후에 감기에 걸렸는데 그것이 폐렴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인 의사의 치료를 어, 거부하면서 계속 거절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여러분, 프랑스인의 피를 아끼시오. 데카르트는 프랑스 사람 아닙니까? 어, 이렇게 고집을 피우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일주일 후에 피를 뽑도록 허용했지만 이미 때가 너무 늦어서 이제 호흡곤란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여기 보시면 폐렴이 이제 정상적인 폐 모습과 폐렴에 걸린 폐 모습이 다르죠. 폐 조직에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이 침입해서 이 폐포에 염증을 일으키는 병인데, 아, 기침이라든가 호흡곤란, 가슴 통증이 오고 두통, 피로감, 어, 이런 증상이 있다고 그래요. 어, 그러자 이제 너무 늦었다는 것을 깨달은 데카르트는 구 일째 되던 병이 든 지가 구 일째 되는 아침에 유, 유모에게 유산을 부탁합니다. 이 유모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약한 그 데카르트를 잘 건사해서 어, 건강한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도운 은인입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제 데카르트는 어, 결국 천구백, 천육백오십 년 이월 십일일 외국인 타진 스톡홀름에서 사망하게 되는데 데카르트가 남긴 마지막 말이 이렇습니다. 내 영혼아, 이제 내가 몸의 질곡으로부터 해방될 수, 순간이 왔다. 영혼과 신체의 이 분리를 기쁨과 용기를 가지고 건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 사태가 위급함을 알고 밤늦게 달려온 비오고 신부, 이 사람을 주목하세요. 어, 데카르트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마지막 축복을 원하면 무슨 표시를 하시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데카르트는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모든 사, 이 장면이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다. 감동을. 왜냐하면 이 장면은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겠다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이에 깊이 감동한 샤니 대사가 모인 회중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나의 친구는 인생에 만족하고 벗들을 만족스럽게 여기며 하나님의 자비에 대하여 확신에 넘쳐서 그리고 저 세상에 와서 그가 일생 동안 찾아온 진리를 발견하고 소유하게 되리라는 데 대하여 의심하지 않고 기쁨에 넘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친, 친한 친구가 이렇게 찬사를 보냅니다.
건데요. 모두 무릎을 꿇고 있는 가운데 비오고 신부가 축복 기도를 하는데, 전 세계에 널려있는 교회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받아주시기를 빕니다. 이 기도가 끝나기 전에 데카르트는 그야말로 흠없이 살아온 그의 생에 합당한 모습으로 아주 조용한 가운데 숨을 거두었다는 겁니다. 고국으로 이제 돌아온 시신인데요. 여왕은 성대한 장례식을 치르도록 명령했지만 친구인 샤니 대사가 반대해서 조촐하게 장사를 지냈습니다. 아마 데카르트의 생전에 에, 그 말하자면 바람이었던 것 같아요. 생전에 여왕으로부터 스웨덴 국적을 갖도록 요청을 받았지만 데카르트는 이에 대해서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어서도 스웨덴 사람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데카르트가 죽은 지 십육 년 후에 유해가 발굴돼서 프랑스로 옮겨졌는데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개골이 없어진 채였습니다. 삼 개월 후에 성 바오로 성당에 안치가 됐는데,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그 혼란한 시기에 여기저기 떠돌다가 노틀담 대성당에 안치가 됐습니다. 몇 년 전에 화재가 나서 지금 수리 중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천팔백십구 년에 생제르맹 데 프레 성당에 최종 안치가 됐습니다. 자, 사라진 두개골은 어디에 있는가? 천팔백칠십팔 년 데카르트가 죽은 지 한참이 지난 후에 데카르트의 두개골이 맞다. 스웨덴 군의대장 한스트림이 보증한다고 하는 확인서와 함께 스톡홀름에서 이게 경매로 나온 거예요. 이때 베르살리우스 남작이라고 하는 이 화학자인데요. 여러 가지 원소를 발견한 스웨덴 화학자고 현대 연세, 원소 기호를 만든 인물입니다. 이 우표에도 나올 만큼 위대한 인물인데, 이 남작이 경매 우연히 참여했다가 큰 돈을 들여서 이 해골을 샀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 기증했는데, 자, 그 뜻은 뭐냐면 그의 조국, 이 자기의 조국인 스웨덴이 이 위대한 철학자에게 저지른 모독 행위를 보상한다. 두개골을 이 절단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한 그것이 철학자에게는 굉장히 큰 모독이 아니냐. 그걸 아마 보상한다, 사죄한다는 의미로 큰 돈을 들여서 이 두개골을 사서, 어, 데카르트의 조국에, 프랑스에 기증을 했다는 겁니다. 아주 훌륭한 행위 아닙니까? 그러면서 프랑스 과학한림원 서기관 퀴비에르에게 이런 편지를 쓰는데요. 이 위대한 철학자의 나머지 유해와 함께 안치하도록 하세요. 간곡하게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 과학한림원은, 프랑스의 과학한림원은 두개골을 박물관에 전시하고 말았습니다. 아래턱 뼈와 치아가 손상된 이 데카르트의 두개골을 잉크로 이렇게 이마에 알아볼 수 없는 라틴어 글자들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는데 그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여기 작다란 머리, 머리뼈는 한 시대를 아우른 위대한 데카르트 것이니라. 그의 다른 유해는 프랑스 저 멀리 외따로 묻혀 있노나니 그가 이룩한 천재적 업적은 세상 모든 곳에서 칭송이 자자하여 하늘나라에서 크게 기뻐하고 있으리라. 이후에 천팔백십구 년 이후 유골은 다시 생제르맹 데프레 성당, 이곳은 어, 데카르트의 그 시신이 안치됐던 거죠. 예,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해골, 두개골도 안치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데카르트의 묘비에는 데카르트, 유럽 르네상스 이후 인류를 위해 처음으로 이성의 권리를 쟁취하고 확보한 사람이다. 어, 여기는 이제 데카르트의 묘지고 묘지명인데요. 기념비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데카르트 생가 박물관의 모습입니다. 자, 독살설이 제기됐는데요. 스톡홀름에서 활동했던 프랑스 카톨릭 선거, 선교사 자크 비오구 신부, 어, 이 앞서서 그 이제 데카르트에게 임종시에 기도해 주었던 그 신부인데, 이 사람이 영성체라고 있어요. 개신교에서 말하는 성찬식과 비슷한데, 여기에 이제 빵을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여기에 독극물을 발라서 데카르트에게 주었다. 그래서 이걸 먹고 이제 죽었다는 설이 있습니다만 확실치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게 사실이라면은 왜 그런 일을 했을까? 개신교 국가였던 스웨덴이 예, 카톨릭 국가로 바뀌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누가요? 비오고 신부가. 근데 데카르트의 불온한 사상이란 말은 아마 개신교적인 그런 거였죠. 이것이 이제 스웨덴 영향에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 데카르트의 그 진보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그 카톨릭 국가로 변화하게 하는 데는 이제 지장을 초래할 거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 아시겠지만 가톨릭과 개신교의 차이는 루터의 종교개혁 이전과 이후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독살설에 대한 몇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어, 근위대장 한시, 한스트림은 두개골을 빼돌려 스웨덴에 숨겨놓았다. 당시 스톡홀름에는 독살되었다는, 즉 그 데카르트가 독살되었다는 소문이 파다했고, 여왕의 주치의자 명의 요한 반 블렌이 동료 의사에게 보낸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딸꾹질을 하고 밤새, 밤색을 띤, 밤색을 띤 가래를 토해내고 호흡을 불규칙하게 눈동자를 이리저리 움직였다. 다만 이러한 증세는 폐렴보다는 비소 중독으로 의심이 되는 증세입니다. 비소라고 하는 것은 독성으로 유명한 중금속 원소인데요. 농약이나 제초제, 살충제 등의 어, 재료로 사용됩니다. 군사용 독가스로도 사용됩니다.
또 하나의 근거는 샤니 프랑스 대사가 작성한 묘비문인데요. 데카르트는 그를 시기하는 자들을 그의 죄 없는 생명으로 속죄하였다. 데카르트가 죽은 지 천, 죽은 후인 천육백육십삼 년 교황청은, 로마 교황청이죠. 데카르트의 저서를 모두 금지 도서 목록에 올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죠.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카르트는 오십삼 세 때 스웨덴 크리스티나 여왕의 초청으로 스톡홀름 궁정으로 갔고, 그러나 일주일에 세 번 아침 다섯 시에 여왕을 가르치는 일이 너무 고통스러웠고, 그 와중에 감기가 어, 폐렴으로 발전하여 사망했는데, 어, 그의 시신은 고국인 프랑스로 돌아왔으나 두개골이 에, 사라진 상태였다. 그리고 데카르트가 죽은 지 수백 년이 지난 후에 이 두개골이 경매 품목으로 나왔는데, 이걸 화학자가 이제 구매하여 프랑스에 기증했다. 프랑스 카톨릭 선교사 비오그 신부가 영성체 빵에 독극물을 발라주었다는 일종의 이제 독살설이 퍼져 있고, 그 까닭은, 독살을 한 까닭은 개신교 국가인 스웨덴이 가톨릭 국가로 바뀌기를 바랬었는데, 데카르트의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예, 개신교적인 그런 것들이 스웨덴 영향, 여왕에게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을 우려한 때문이 아닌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몇 가지 근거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